대구 서울이 집인데 친정이 대구예요.
<laughs> 예, 예. 아, 그래서 후보님 보러 여기까지 내려온 거예요.
네. 아, 저 달서구에서 왔어요.
아, 아들이에요? 아, 하하. 아, 그러시구나. 아예, 오늘 이재명, 이재명 후보님 보니까 어때요?
너무 가, 진정성이 너무 있고 너무 마음이 좀 뭉클해요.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홍대에서도 봤는데 우리 여기 험지잖아요.
아, 네.
그래서 우리 대구 분들, 우리 진짜 이재명 후보님 정말 잘하니까 저처럼 중도에서 벗어난 우리 삼십 대, 사십 대들 제발 우리 이재명 뽑아서 우리 정말 대구 경제 좀 일으켜서 제가 올 때마다 경제가 살아나는 그런 친정이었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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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구나. 아, 근데 대구는, 대구는 왜 이렇게 안 바뀌는 것 같습니까?
아,
아니, 여기는 뭐 지나가는 강아지가 나와도 뭐 한 표를 가져간다는데, 우리 이렇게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대구 시민들에게 우리 대구 친정에 있는, 어, 우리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시죠.
제가 서울에 가서 박근혜 정부 때문에 우리 아이랑 촛불 집회를 갔어요.
네. 아, 촛불 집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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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대구 경북 사람들도 당을 보고 뽑지 말고 사람을 보고 뽑아야 돼요.
네.
그래서 저는 너무 안타까운 게 조금만 더 잘 알면은 그 사람한테 무조건 빨간색 뽑아야 된다.
예. 예. 예.
우리 뭐 시댁도 그렇고 친정도 그렇고 아직까지 박가리가 안 됐어요.
예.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예, 그래서 우리 대구 경북 분들도 특히 우리 삼십 대 정말 관심 많이 가져야 돼요.
아, 참 답답하네요. 네.
이제 아, 정말 너무 속상해가지고 우리 꼭, 우리 꼭 이재명 만들어서 우리 다 같이 대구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특히 우리 저처럼 중도층, 중도층이었어요.
네. 아, 원래 중도셨어요?
저는 솔직히 안철수였어요.
아, 예, 예. 아, 원래 안철수.
네, 안철수였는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네네네.
근데 저는 왜 깨달았냐면은 유튜브를 보고 깨달았어요.
네.
네, 너무 편견 당연하죠.
아, 진짜요? 혹시 최현준 티비를 보고 깨달았나요? <laughs> 아, 우리 짠 거 아닌데 왜 이래?
<laughs> 아, 네네. 아니, 그래서 우리 삼십 대들 정말 투표 많이 해주시고, 우리 앞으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우리 민주, 민주시민 의식, 집단 지성, 저는 정말 믿습니다.
예, 예. 예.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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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도에서 이렇게 최현준 티비를 보고 했다니까 제가 갑자기 어깨가 뽕이 들어갔는데, 자, 그럼 우리 아드님 몇 살이에요?
네. 아, 저는
삼 학년이요.
아이고, 눈이 꼭 닮았네. 엄마가, 아니, 그런 얘기 하지 말자. 엄마 사랑해요?
네.
네, 얼마나 사랑해요?
하늘만큼 땅만큼.
그래, 엄마는 이재명 후보님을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한대요.
맞아요?
<laughs> 네, 그동안 교육이 좀 덜 됐네요.
아, 네네.
자, 네, 앞으로 민주시민으로 키워줄 거 바라고, 자, 마지막으로, 예, 중도에서, 아, 아, 이렇게, 아, 예, 예.
네. 아, 정말 마지막으로. 아, 정말 저는 정말 중도였는데, 김건희. 아, 저희가 강사예요. 제가 직업이 음악 강사예요.
아, 무슨 강사세요? 예. 아, 예, 예.
근데 이번에 김건희랑 그리고 윤석열이 그 사과하고 하는 거 보고 너무 화가 난 거예요.
네. 네.
저희는 솔직히 강사로서 돈이 몇 푼 안 되든 우리 그 경력 한 줄 쓰느라고 정말 정말 막 뛰고 다니는데 너무 아무렇지 않게 대한 거 보고 아, 그러니까요.
아, 네. 네. 진짜, 아, 아니, 아니, 너무 많으니까 사람들이 허위 학력이 몇 개인지도 모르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저희는 그걸 한 줄을 학력이 쓰기 위해서 정말 돈이 되든 아이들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정말 발로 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우리 삼십 대들 여자분들 남자분들 우리 이재명은 합니다.
아, 네. 예.
저는 믿습니다. 제가 서울에서 친정까지 와서 <laughs> 친정에도 우리 아이 데리고 동대구에 왔기 때문에 저의 바람은 우리 대구 경북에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laughs> 예, 예. 자, 그럼 진짜 마지막.
네, 네, 진짜 마지막.
자, 중도에서 우리 이재명 후보님을 지지하면서 전환하신 이유는 말씀하셨으니까 마지막으로 우리 중도, 아, 우리 삼십 대, 아, 우리 엄마로서 이재명 후보님에게 희망적인 메시지 지금부터 아, 울지 마시고 삼십 초만 지금부터 시작!
네, 네, 네. 삼십 초.
네.
어, 저는, 저는 정치 팔 개월짜리한테 저의, 저와 우리 아이들의 오 년을 맡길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실력과 검증이 된 도지사도 하신 우리 이재명 후보님께서 정책과 비전을 가지고 우리나라를 잘 이끄시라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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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내일 삼일절이니까 우리 이재명 대통령 삼일절 일본한테 할 말을 합니다.
네. 네.
저는 그 유튜브로 봤어요. 그래서 우리 이재명 후보님 꼭 되셔서 우리 아이들과 그리고 우리 삼십 대, 사십 대 위해서 우리 기둥 위해서 우리 꼭 힘내셔서 우리 대구 경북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응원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를 위해. 자, 자, 아들을 위해.
이재명이지라. 이재명이지.
우리 엄마를 위해.
야, 이재명, 야, 중도층 어, 답답해 죽겠다.
<laughs> 와, 오늘 대박이다, 인터뷰.
진짜, 야.
자, 네.
야, 대구 경북 진짜 좀 변해야 되지 않겠나. 내 친구들 저 동구, 북구, 달서구 다 있다.
맞습니다. <laughs>
좀 움직여라, 얘들아.
일 좀 해라.
어, 일 좀 해라. 야, 다, 다음에 빨간색 보고 뽑으면 안 된다. 사람 좀 변화는 뭐고 이게 이십사 년 동안 빨간색을 뽑았는데 대구 경북 올 때마다 껌껌하고 아파트만 응시로 말 짓고 애들 다 저 서울로 오고 될 일이가 이게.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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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시로 많이 짓고. 자, 오늘 이재명 후보님께서 우리 대구 경북 젊은이들 절대 서울 안 가도 되는 그런 나라 만들어주겠다고 했어요.
그렇죠.
네.
우리 삼십 대, 사십 대 친구들아, 대구에서 우리 서울에서 오지 말고 대구에서 우리 술 한잔 하자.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대구에 사는 우리 중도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